할렐루야. 다니엘 황 목사의 바이블 여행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성령의 은사 가운데 어, 영들 분별의 은사, 고린도전서 어, 십이 장에 나오는 은사 가운데 영들 분별의 은사, 예, 어, 그래서 하나님의 에, 돌격성, 영적 에, 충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영들 분별의 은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정의에 대해서 살펴보면은, 어, 많은 학자들이 어, 여러 가지 견해를 냈지만은 우리가 어, 영들 분별함의 은사의 정의에 대해서 악령을 하나님의 영과 구별하는 능력이다. 그리고 성령님의 역사와 악령의 역사를 분간하는 은사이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참 사역자들과 거짓 선지자의 차이점을 분별해내는 영적 통찰력이다. 이렇게 정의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어떤 분들은 선한 영들과 악한 영들을 특별히 탐지하는 능력이다. 그리고 예언이 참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지 여부를 분별하는 능력이다. 어, 그렇죠. 거짓 영들, 거짓 목자들의 영을 분별하는 은사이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어, 어, 이번 시간에는 어, 바로 어, 영들 분별함의 실제에 대해서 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은사로서의 영들 분별함은 바로 하나님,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어, 바로 하나님께서 그 영적으로 어, 더러운 것, 어두운 것은 하나님께서 자동으로 돌격하시는 성품을 가지고 계십니다. 아, 그래서 빛과 어둠의 영적 법칙, 그렇죠? 예. 그걸 통해서 어, 성령님께서 그 느끼시는 것을 은사자가 자신의 몸을 통해서 느끼는 겁니다. 어, 하나님, 그죠? 성령님은 거룩하시고 빛이시기에 영적 더러움, 어둠이 있는 곳에서는 자동으로 돌격하시는 성품, 속성을 가지고 계시는 겁니다. 이게 바로 영적 법칙이라고 할 수 있죠. 그 출애굽기 십구 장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 시내산에 강림하실 하실 때에 모세에게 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을 신측하라. 백성이 돌파하고 나 여호와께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또 여호와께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로 그 몸을 성결히 하게 하라. 나 여호와가 그들을 돌격할까 하노라. 바로 어, 하나님께서 어, 제사장들에게 그 몸을 성결케 하라, 더러움을 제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빛이시고 거룩하시기 때문에 어둠, 예, 어둠, 더러운 곳에는 하나님께서 어, 돌격하는 어, 그 속성을 가지십니다. 그래서 어, 이 시내산뿐만 아니라 대제사장이 하나님의 임재 장소인 지성소에 들어갔을 때에 어, 거룩하지 못하면 어, 거룩하시고 빛이신 하나님께서 자동으로 돌격하심으로 대제사장이 죽게 되는 것입니다. 어, 사무엘상 육 장에서도 어, 바로 어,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어, 들여다 어, 보다가 어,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하 육 장에서도 웃사가 그 수레에서 떨어지려 하는 법궤를 어, 손으로 어, 잡았을 때에 바로 어, 죽는 바로 음, 이렇게 그런 사건이 생겼습니다. 어, 당연히 어, 웃사는 어떻게 보면 잘못이 없는 거죠. 예. 어, 가다가 소들이 뛰니까 어, 법궤가 떨어지려고 하니까 그걸 잡은 건데 어, 성경 말씀에 어, 사무엘하 육 장 칠 절에서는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의 잘못함을 인하여 진노하사 저를 그곳에서 치시니 저가 거기 하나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를 충돌하심으로, 예. 그렇죠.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어, 자동으로 하나님이 그 돌격하는 성품을 갖고 계신 겁니다. 어, 그래서 이런 하나님의 성품을 통해서 영분별의 은사를 가진 사람은 그 사람 속에 계신 성령님께서 영적으로 더러운 장소나 사람, 사물을 접했을 때 돌격, 충돌하는 느낌을 자신의 몸에서 느끼게 되므로 분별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예를 들면 자석이 같은 극, S극과 S극, N극과 N극을 만나면 충돌하는 그 느낌 있죠. 예. 사람 자신이 영분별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안에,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그러니까 하나님이죠. 하나님께서 분별하는 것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어, 이것은 실제적인 사례인데요. 어떤 분이 그 교회 장소를 알아보려고 그 곳에 갔었는데 일 층에는 뭐 술집이 있고 또 이제 삼 층에는 노래방이 있었는데, 어, 교회 자리로서는 이 층을 이렇게, 어, 원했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그곳에 갔을 때에, 어, 한 집사님이, 어, 속이 울렁거리고 심하게 좋지 않은 느낌이 왔다고 합니다. 또 이제 다른 분은, 어, 더러운 장소, 영적으로 더러운 장소죠. 더러운 장소에 갔을 때 몸으로 느끼는 증상이 너무나 강하게 왔다 이렇게, 어, 말씀하셨습니다. 어, 이것은, 어, 영들 분별의 은사로서 장소에 대한 영적 진단입니다.
그 장소가 어, 영적으로 눌려있고 어, 더럽고 어, 지저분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하나님이 어, 기뻐하지 않는 장소이다. 그런 영적 진단이 되는 것입니다. 어, 이러한 은사는 일반 사람들 어, 은사로서의 어, 영들 분별의 그 은사를 받지 분들은 아무런 느낌이 없습니다. 그러나 은사를 받은 분들은 어, 몸에 어, 그런 어, 느낌이 나는 건데 바로 성령님께서 어, 바로 그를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음, 이상으로서 어, 성령의 은사 가운데 영들 분별의 은사의 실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